최영조 목사님은 나병원 설립에 기여를 하고 나서는
그리고 1932년에는 조선 나병 근절책 연구회를 만들기도 합니다. 일제 지원을 기대를 했었는데 반응이 신통치 않아서 1932년에 광주에서 한센 환자 150명과 함께 서울 총독부까지 행진을 시작합니다. 이것이 유명한 구라 대행진이라고 합니다. 이들과 함께 꼬박 11일을 걸어서 서울 총독부에 도착을 합니다. 그래서 총독부 앞에 이르렀을 때는 그 수가 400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총독과 면담을 통해서 한센인들의 삶의 질을 개선시켜달라 라는 것을 요구하고 많은 것들을 총독으로부터 얻어내고 다시 광주로 돌아오게 됩니다.
선샤인의 길 3일차 일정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몸은 어느 때보다 좀 피곤하지만 저의 영혼은 어느 때보다 깨어있다라는 고백을 여러분들에게 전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이곳은 순천에 있는 손양원 목사님이라는 분의 묘역이 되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을 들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요. 이곳은 손양원 목사님과 아들 되신 동인, 동신 그 두 아드님의 묘역이 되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사랑의 원자폭탄이라고 하는 별칭으로도 많은 분들에게 알려져 있는데요. 특별히 개신교인들이라면 누구나 다 잘 익히 들으셔서 알고 계실 만한 분이 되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은 1902년 경상남도 함안 칠원에서 태어나셨습니다. 3남 1녀의 장남으로 태어나셨다고 하는데요. 일찍이 신앙인이시며 독립운동에 투신하셨던 아버님의 영향을 많이 받으셨다고 해요. 아버님이 3.1운동에 연루되셔서 큰 고초를 겪으셔서 아드님이신 손양원 목사님도 학교 생활을 이어가기가 어려우셨다고 하는데요. 어렸을 때부터 나라와 신앙에 대해서 깊은 이해를 가지셨던 손 목사님은 목회자로서의 꿈을 어린 나이에 가지셨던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서울에서 학교 생활을 하는 것이 여의치 않아서 또 일본으로 건너가셨고요. 일본에서 중학교 생활을 마치시고 다시 한국에 돌아오셔서 목회자로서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하지만 여느 목회자와 달리 굉장히 특별한 일들을 많이 손 목사님은 겪으셔야만 했는데요. 1947년에 아들이었던 손동인 그리고 손동신 두 아드님을 여순 반란 사건으로 잃게 되는 안타까운 일을 겪으셨습니다. 하지만 그 사건에 연루되었던 안재선이라고 하는 청년을 자신의 아들로, 양아들로 받아들이셨던 일이 손양원 목사님의 삶을 엿볼 수 있는 단적인 그분의 사랑과 용서의 삶을 드러낸 유명한 일화로 알려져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포사이드 선교사님의 또 사랑과 용서의 정신을 손양원 목사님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이 시간에 사랑의 원자폭탄으로 알려져 있으신 손양원 목사님이 우리가 함께하고 있는 선샤인의 길, 사회적 대표적인 약자였던 한센인들과는 또 어떤 인연이 있으셨는지 이어서 우리 곽호철 목사님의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지금 여기 애양교회에 와 있습니다. 애양교회는 애양원 안에 있는데요. 애양원, 여기 여수에 자리 잡은 애양원은 광주 나병원, 광주에 있는 당시에는 나병원이라고 불렀고 한센병원이죠. 한센인들이 함께 거주하던 그곳에서 광주 시민들이 이분들을 좀 내보내면 좋겠다. 그래서 찾아서 그 한센 환자들이 이주해 온 것이 바로 이 애양원, 여수 애양원입니다. 최용정 목사님이 시작을 하셨는데, 최용정 목사님이 광주에서 시작한 이 사역이 바로 이 여수 애양원까지 이어지게 됩니다. 이 애양원에서 중요한 사역을 하신 분, 많은 분들이 있지만 그 중에 우리가 기억을 하려고 하는 분이 손양원 목사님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사역과 삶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더 얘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선한 사마리아인의 길 세 번째 인물 손양원 목사님에 대해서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손양원 목사님은 일본에 가셔서 스가모 중학교 야간부에 입학을 하셨어요. 거기서 한 2년 동안 동경중앙교회에 출석을 하게 되는데요. 그 교회의 나카타 주지 목사님이라는 분한테 영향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 목사님은 거기서 한센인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하신 분이에요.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이 어떻게 보면 목회 사역의 전부를 한센인과 함께 하셨는데, 그 시작은 아마 일본 유학 중에 이 목사님으로부터 영향을 받은 거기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한국으로 돌아와서 부산에 있는 경남 성경학교를 다니시면서 한센인 수용소를 담당하던 교회인 감만동 교회 전도사로 일을 하시게 됩니다. 거기에서 이제 한센인 사역을 하시다가 평양 신학교로 입학을 하시게 되는데, 그때 한번 부흥회 때 이 여수 애양원교회로 오시게 됩니다. 여기 오셨을 때 보통은 손에 장갑 끼고 가운 입고 그리고 한센인들과 대면을 하게 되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시고 한센인들과 거리낌 없이 이곳에서 만남을 가지셨다고 해요. 아마 그것을 이 애양원에 계신 한센인들이 크게 감명을 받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 계기로 다른 이유들도 있지만 여기에서 2대 여수 애양원교회 담임 목사로 오시게 됩니다. 근데 여기 오셔서도 참 쉽지 않았잖아요. 한센인들과 살아간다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너무 다르게 생기고 또 보통 천형으로 여겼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가까이 하지 않으려고 했고, 목사님도 그런 두려움이 있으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센인들과 대하면서 무섭지 않게 해달라고, 혹은 이 냄새를 사람들에게서 나는 냄새를 못 느끼게 해달라고, 그다음에 나병 환자 목회를 시작했으니까 한센인 환자 목회로 끝나게 해달라고 이렇게 기도를 하셨다고 해요. 인간적으로 이 손양원 목사님이 무조건 다 할 수 있다가 아니라 정말 본인이 하시기에도 참 어려웠던 걸 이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느낄 수 있죠. 그래서 1939년에 애양원 교회 목사로 부임을 하셨는데요. 애양원에는 병실이 17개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1에서 10호실은 건강한 사람들을 주로 모아놓고 있었고, 11에서 13호실은 좀 경증 환자들, 그리고 14호실은 중환자실이었다고 하는데, 그래서 중환자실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피하는 그런 병실이었는데요. 손양원 목사님은 거기에 자주 출입하시고 그분들과 더불어서 사역을 하셨던 그런 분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우리가 사랑의 원자탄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한센인 사역에 있어서도 정말 그 사랑을 온전히 베푼 그런 목사님으로 우리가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개신교인들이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사람들을 돌보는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활동들, 의료나 뭐 복지나 이런 것들이 저 다 국가로 넘어간 듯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맞아요. 네, 사회 안전망 안으로 뭘 할 수 있을까요?
아주 좋은 질문이신 것 같은데, 국가가 사회 안전망 안으로 가져가고 있는 이 선한 사마리아의 역할을 기독교 기관들은, 세브란스는 어떻게 자신의 정체성, 사명을 재정립할 것인가, 이 시대에. 우리 세브란스도 보면 뭐 워낙 뛰어난 기관이기도 하지만 의료보험 시스템 의존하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국가기관과의 연계성도 상당히 중요하고, 근데 그 부분이 전체적인 문명이 발전하는 과정 속에 좀 선진적인 과정이라고도 느껴지기는 해요. 사회 안전망이 지역적인 공동체에 의해서 구축이 되는 게 아니라 국가 시스템 안에서 큰 안전망을 만들어내는 것이 맞는 방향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그런 면에 있어서 세브란스 같은 기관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고귀한 사명 같은 것들이 좀 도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이런 기관이 기독교 정신을 유지해 나가면서 이 시대에 있어서의 세브란스의 정체성의 새로운 정의는 뭘까? 그거는 항상 고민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사회적 약자, 사회적 소외자들, 영어로는 이제 marginalized people이라고 하는데, 그 사회에서 완전히 버려진 자들을 수용하고 끌어안는, 그게 기독교 정신의 가장 혁명적인 부분이었다. 그것이 선교사들을 통해서 한국의 기독교가 뿌리내리는 데 있어서 아주 결정적인 요소였다는 사실을 이번 영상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나중에 해방이 되고 김구 선생님이 찾아오셔서 서울로 가자, 서울에 있는 학교의 교장을 맡아서 그걸 담당해달라 이런 요청을 하셨는데, 손양원 목사님은 거기에 대고 나는 여기에 한센인 환자들, 가난하고 불쌍하고 버려진 이 사람들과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정중히 사양을 하시고 여기서 사역을 이어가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중에 6.25 전쟁 중에 순교를 당하셨는데, 교인들이 피난 가고 할 때 피난 가는 것을 거절을 하시죠. 그래서 이 교회를, 사람들을 지키겠다고 거절을 하시고 결국은 잡혀서 순교하게 되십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잘 살기 위한 종교가 아니라 잘 죽기 위한 종교다, 이렇게 얘기하시고, 어떻게 살아가는 것, 그것의 가장 중요한 시금석은 어떻게 잘 죽을 것인가, 거기에 두고 목회 사역과 또 삶을 살아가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선한 사마리아인, 정말 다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거들떠보지도 않고 크게 관심을 갖지 않고 혹은 돌을 던지고 외면했던 그 사람들을 향해서 눈길을 돌리시고 삶의 마지막을 그들과 함께 하신 손양원 목사님, 그분을 우리는 이 시대의 선한 사마리아인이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선한사마리아인의 길, 포사이드 선교사님, 최용정 목사님, 그리고 손양원 목사님, 이렇게 세 분을 살펴봤는데, 우리 역사에서 정말 소외되고 버림받은 이들, 그들과 함께한 손양원 목사님, 아마 그 일을 이제는 우리가 이 땅 가운데서 우리가 그 일을 이어받아서 해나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과 함께 이 선샤인의 길을 함께 돌아봤는데요. 여러분에게도 많은 도전과 또 새로운 생각들을 하는 그런 시간이 됐을 줄 압니다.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관습 혹은 가치관, 그 안에는 미신적인 요소도 많았고 폭력적인 요소도 많았고 시대적으로 일제시대이기 때문에 민족적인 자괴감, 실패감들이 엄청나게 많았을 때 한국인들을 긍정적으로 소개하면서 기독교 안에 있었던 구원과 해방의 메시지를 통해서 한국인들을 계속 근대화 과정으로 이끌었던 사람들은 선교사였고, 그들 중에 특별히 의료 선교 큰 역할을 담당하셨던 분들이 보이지 않게 엄청나게 영향을 미쳤다라고 하는 부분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일상은 정말 진부하고 답답하죠. 지치고 힘듭니다. 그래서 무의미하게 느껴지고 혹은 그 가치가 낮게 평가되는 삶을 사는 것 같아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우리가 참여하고 있는 이 의료 사역, 우리가 환자를 돌보는 것, 환자를 치료하는 것, 대화하는 것, 이 모든 과정은 엄밀한 의미에 있어서 선교 사역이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라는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그것이 용인 세브란스가 100년 전에 선교사들을 통하여서 기적을 일으켜냈듯이 용인 세브란스가 용인 지역에 혹은 아시아 중심병원으로 가는데 중요한 디딤돌이 되지 않을까. 목사님은 어떠세요?
기독교의 그런 가치관, 역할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할 때 여전히 버려진 분들이 병원에서 또 자주 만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교직원 내에서도 관계에서 버려진 사람들, 많이 이렇게 식별이 되고 있습니다. 요즘에 개인주의로 포장이 되어 있는 이기주의가 많은 되어 있어서 본인의 삶에만 다들 치중을 하고 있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 영혼에게 관심을 갖고 그 사람들의 이야기를 관심을 가져주는 것, 이게 좀 제일 필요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더라고요. 무관심한 사회적 분위기로부터 벗어나는 것.
아주 중요한 말씀이세요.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우리 병원의 그리고 인간관계에 있어서의 어려움, 인간관계에서 소외된 분들, 고독과 외로움 속에 계신 분들에 대해서 또 걱정하게 되고 그들을 어떻게 우리가 돌볼 수 있는가, 그것이 우리의 사명을 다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한 출발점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네요. 진짜 의료 선교라고 해서 뭐 거창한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안에서 행복하고 건강하게 인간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세브란스를 온전하게 하는 가장 중요한 출발점이 아닌가. 그러게 이렇게 결론 나는 게 참 전 좋은 것 같아요. 의료 선교가 거창하게 질병에 고통받는 사람들을 치료해 주는 게 의료 선교가 아니라 우리가 이미 이 안에서 서로를 치료해 주고 온전하게 행복하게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공동체를 만들어 가면 자연스럽게 우리가 돌보는 사람들에게도 건강한 영향력이 흘러나갈 것이고, 그것이 진짜 용인 세브란스를 찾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에너지가 아닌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